안녕하세요. 형사전문 김서정 변호사입니다. 보이스피싱 현금 수거책에 가담하여 저희가 최근에 검찰 단계에서 기소유예 처분을 성공적으로 받아낸 사건이 있어서 그 사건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어, 우선 기소유예의 뜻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기소유예란 검찰의 기소에 의해서 개시되는 형사재판을 받지 않게 되고 따라서 형사재판의 유죄 판결을 전제로 하는 전과가 생기지 않는 유예의 유형 중에 가장 간대한 처분입니다. 어, 쉽게 말해서 피의자에게 해당 행위가 범죄 행위라는 그런 사실만 주지시키고 형사처벌은 하지 않는 가벼운 처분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사건 경위 말씀드릴게요. 이 사건 좀 특이하게도 피의자인 당사자를 저도 한 번도 뵌 적이 없어요. 어, 피의자의 친동생분이 저희를 찾아와서 변호사 선임을 하셨고, 어, 피의자는 당시에 조현병을 앓고 있었는데 보이스피싱 현금 수거책에 가담이 돼서 피해자가 발생을 하여 수사를 받고 있었던 중이었는데 자택에 부모님과 함께 머물면서 근신하고 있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때 당시 뭐 보이스피싱 현금 수거책 사건의 경우에는 사회적 폐단이 커서 엄벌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뭐 여전히 그렇지만 아무리 조현병을 앓고 있다고 해도 과연 선처가 가능할지에 대해서 사실 좀 고민이 있었습니다. 저의 변론 전략 말씀드릴게요. 우선 저희는 저의 의뢰인의 그 특수한 상황인 조현병 증상에 대해서 간략히 조사를 했어요. 그래서 이 피의자가 보이스피싱을 변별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저하된 상태임을 변호인 의견서에 담아서 검사님께 강하게 어필하였습니다. 피해자 분과도 서둘러 합의도 해서 합의서도 함께 검찰에 제출을 하였어요. 이런 특수한 사정의 경우에는 우선 피해자분들에 대한 변제를 통해서 검사의 처벌 부담을 좀 낮춰주고, 플러스 제 의뢰인의 조현병 증상을 설명을 해서 보이스피싱 가담에 관한 확정적인 고의가 없었음을 조목조목 의견서를 통해서 검찰을 설득을 하였습니다. 어, 그 결과 제 의뢰인 저도 한 번도 뵌 적은 없지만 다행히 검찰에서 법원의 재판을 받도록 사건을 송치하는 기소를 유예하는 그런 기소유예 처분을 해주셨어요. 어, 기소유예 처분을 받고 저와 저의 의뢰인 가족분들도 정말 기뻐하셨어요. 저도 이 사건 변론하면서 조현병에 대해서 알게 되었는데요. 특수한 상황에 처해서 고통을 받고 계신 분이 있었기 때문에 뭐 피해자 분에게는 피해 변제를 통해서 피해자 구제도 하고 어, 제 의뢰인도 함께 구제를 할 수 있어서 참 보람된 사건이었습니다. 형사전문 변호사는 해당 범죄 사실에 비례하는 처벌, 뭐 억울한 처벌이 되지 않도록 도움을 주는 그런 조력자라는 생각을 한번 다시 하게 된 사건이었고요. 어, 요즘에 환절기 감기가 극성이니까 다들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